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이랑 이제 새로운 거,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갖다가 어떻게 공부를 시켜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어, 이러한 방법이 괜찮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오늘부터 시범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리딩을 했던, 리딩을 하는 종목들, 리딩을 했던 종목 중에서 왜 그 종목을 그렇게 리딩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종목에 대해서 왜 그때 매수 매도를 신호를 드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텔콘이라는 종목이 아침에 어, 갭으로 떴습니다. 그쵸? 아니, 아침에 갭으로 떴는데, 여러분들이 그 유료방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텔콘 같은 경우는 제가 시작하자마자, 예, 시작하자마자 매수 신호를 드렸어요. 그죠? 예, 잠시만요. 어딨죠? 예. 자, 아침에 텔콘을 갖다가 관심 종목에 뒀는데, 텔콘을 관심 종목에 뒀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유료방에 계신 분들, 예, 이게 유료방입니다. 예, 이게 유료방인데, 잠깐만요. 예, 유료방에 보시면, 자, 텔콘 칠이오공의 단타대기 잘 안 보이시죠? 자, 몇 시죠? 여덟 시 오십팔 분입니다. 그쵸? 여덟 시 오십팔 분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왜 이때 말씀을 드렸냐면은, 뭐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자, 이 종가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하는데 지금 갭으로 칠천오백 원에 섰는데 왜 칠천이백오십 원에 뒀느냐? 여기가 칠, 그 전일 고점 있잖아요. 아, 여기가 저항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칠천이백오십 원에 단타 대기라고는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 한번 보죠. 자, 실제적으로 아침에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칠천오백 원대에서 시작을 해서 쭉 했는데 지금 어디까지 떨어졌나 보세요. 칠이오공이면 여기거든요. 어때요? 딱 매수가 찍고 우리 매수한 가격, 매수한 가격 아홉 시 구 분이랑 아홉 시 십, 뭐 이십 분 정도에 딱 해서 찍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수익의 시작이었죠. 이게 오늘의 수익의 시작이었습니다. 쭉 올라갔는데 칠천칠백 원을 찍고 꺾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칠천칠백 원에 반청 신호를 드렸습니다.
칠천칠백 원에 반청 신호를 드리고 얘가 팔천 원이 넘나 한번 보자고 했어요. 그럼 쭉 움직임 나오는데 여기서 계속 칠천칠백 원 밑에서 놀다가 여기서 칠천칠백 원을 돌파하자마자 쭉 올라가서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팔천 원까지 기다려볼만 하겠죠. 자, 팔천 원까지 기다려서 팔천이백 원에 팔천이백사십 원에 올청 신호를 드렸습니다. 올청하시라고 그랬어요. 왜 얘를 올청할 신호를 드렸을까요? 이 종목에 끼가 있어서 그래요. 이 종목은 항상 항상 윗꼬리를 다는 종목입니다. 물론 상한가를도 잘 가요. 상한가도 잘 가는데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일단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하게 말씀드린 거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칠천이백삼십 원인가 그때쯤 반매도 신호 드리고 팔천 원을 안 깨면 그냥 가져가고 팔천 원을 깨면 익절을 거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가 쭉 빠졌어요. 쭉 빠지다가 어 제가 이제 얘네가 계속 빠지는 걸 보고 건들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중간에 여러분들이 이 텔콘이라는 종목을 중간에 들어가면 위험해요. 그런데 칠천 원에 매수 신호를 드렸어요. 자, 칠천 원에 매수 신호를 줬는데 그게 몇 분이냐면 세 시 사 분이죠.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됩니다. 세 시 사 분에 칠천 원 찍고 올라왔어요. 아마 못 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칠천 원 찍고, 그러니까 칠천 원보다 높게 사신 분도 있고 칠천 원 근처에서 사신 분도 있는데 칠천 원 딱 찍고 올라왔어요. 여기를 갖다가 저는 맥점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를 찍고 바로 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망, 종가 마감됐는데, 자, 이 종목이, 어, 이 종목이 튈 수밖에 없는 이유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만약에 만난다 그러면, 이런 종목을 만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음에 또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상한가를 친 다음에 이 종목이 안 빠지고 있어요. 그쵸? 원래 지난번에 설명을 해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자, 상한가를 친 다음에 이 종목을 정확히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삼 등분을 해서 예, 여기서 매수하면 적정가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상한가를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들이 안 빠지잖아요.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튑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물량 소화를 하는 과정이죠. 물량 소화를 한 다음에 실제적으로 한 번, 두 번 대기를 했다가 그 다음에 튀는 겁니다. 이런 차트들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식을 만들어서 하실 수 있으면 이런 종목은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요런 종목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하는 방법, 일단 갭으로 뜨면 여러분들이 갭으로 뜨러, 떴을 때 이거를 따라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따라가지 마세요. 갭으로 뛰었을 때 제가 매수하는 방법 제일 좋은 거 전고, 전고나 아니면 맥점 근처에서 잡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잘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요. 좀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고 미, 미련한 방법이에요. 예, 단순하고 미련한 방법인데 저는 괜찮더라고요. 예를 들면 예, 예를 들면 이제 리딩 클럽에도 리딩 클럽에 이제 드릴 때도 그렇게 드리는데 뭐라고 드리냐면은, 잠깐만요. 매수, 아니 종목이 한 칠, 팔 퍼센트 떠요. 칠, 팔 퍼센트 떠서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종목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떠서 시작합니다. 예, 삼 퍼센트 정도 떠서 시작해요. 이 정도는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요거는 삼 퍼센트 정도면 그냥 따라 들어가도 됩니다. 근데 한 육 퍼센트 정도 떠서 시작합니다. 요런 거는 어디쯤에 대기해 놓냐면 삼 퍼센트의 매수 대기하시면 돼요. 만약에 십 퍼센트 떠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한 오 퍼센트 정도의 매수를 대기하면, 아, 뭐 안 가고 그냥 날아가 버리면 내 거 아니니까 그냥 버리면 되는 거고, 걸리면, 예, 걸리면 중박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여기다 종목을 매수를 걸어 놓는 거를 항상 여러분들이 여기다 현금을 넣어놓고 기다릴 필요 없다고 그랬죠. 교육을 받으신 분들 아시죠? 여기서 만약에 내가 지금 음, 뭐 오천 원에 지금 오천 원에 떴는데 이 종목을 갖다가 예를 들면 한 사천팔백오십 원에 사야지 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다 현금 집어넣을 필요 없어요. 아셨죠? 예, 요거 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다 교육 시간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한 푼도 안 들이고 여기서 딱 감시를 갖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예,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시면 아마 아실 거고, 지난번에 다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대부분 다 그렇게 쓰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굳이 이 종목을 갖다가 그 가격에 대놓지 않아요. 저도 아침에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뭐 얼마에 매수 대기다, 얼마에 매수 대기하세요 라고 해놓고, 아까 얼마였지? 칠천이백 얼마였나?
얼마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자, 어쨌든 칠천이백 원 뭐 얼마에 매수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놓지 않아요. 예, 에이치티에스에 딱 해서 감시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 딱 감시시켜 놓고 천천히 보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지금 말씀드렸던 거는 제가 리딩을 했던 종목을 가지고 왜 거기서 매수를 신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 또 매도 신호를 드렸는지를 갖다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맥점이 올라올 때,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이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뭐죠? 선물하신 분들은 아시죠? 이게 바로 젓가락입니다. 거래량이 거래량이 겁나 터졌는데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겁나 터졌어요. 이게 거래량이 얼마냐면은 백십만 주가 터졌습니다. 일 분 동안에. 일 분 동안에 백십만 주가 터졌는데 그거를 갖다가 밑에서 들어 올렸어요. 그러면 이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아, 어, 갭으로 뜨는 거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